오늘은 칠 절, 팔 절, 구 절, 십일 절 여기까지 해서 말씀을 쭉 이렇게 이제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. 칠 절, 이것은 소돔과 고모라와 그곳들의 주변 도시들이 같은 방식으로 자기를 음에게 내주고 낯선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로 보복을 당하여 본보기가 된 것과 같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팔 절에 가서 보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이 꿈꾸는 자들, 곧 더러운 자들도 육체를 더럽히고 통치권을 멸시하며 위엄 있는 자들을 비방하는도다. 이 자들이 위엄 있는 자들을 비방한다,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위엄 있는 자들을 비방하면서 나오는 말씀이 바로 구 절이에요. 그러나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래서 여기 팔 절 구 절이 같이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. 위엄 있는 자들, 통치권자를 볼 수도 있죠, 일 차적으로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뒤 문맥상 베드로 후서도 가서 보시면 천사들을 비방하는 그런 내용이에요. 그러니까 귀신을 내쫓는다 그러고 뭐 그렇게 하면서 악한 영들을 그냥 아무것도 아닌 그런 존재로 여기고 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 얘기가 여기 나와 있는 겁니다. 그러나 미가엘도 모세의 몸에 대해 마귀와 다투며 논쟁할 때, 여긴 마귀가 진하게 돼 있잖아요. 사탄 마귀하고 미가엘하고 모세의 몸을 두고 다툰 적이 있었다는 거예요. 다툰 적이. 그때 미가엘이 야 이놈아 이렇게 안 했다는 거예요. 그렇게 안 하고 어떻게 했냐? 주께서 너를 책망하시기 원하노라 하고 예의를 갖추어서 그렇게 책망을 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이 심지어 악한 마귀나 악한 마귀에게 속한 그런 영들, 악한 천사들도 얕잡아 보고 막 비방하고 막대기로 내쫓는다 그러고 이런 식으로 그렇게 얕잡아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지금 미가엘 천사장도 마귀를 그렇게 대하지 않았다. 예의를 갖추어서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기 원하노라 그렇게 이제 했다는 거죠. 지금 성경이 얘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.